안녕하세요. 태건쌤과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 파크 테마파크를 건설 중인 저는 엄태건입니다. 선생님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으시나요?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이 학생들도 좋아하는 게임이고 교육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한번 나도 수업을 해볼까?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잘 못하는데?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요. 잘하는 것과 잘 가르치는 거는 다르잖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을 보시고 학생들이 만든 작품들을 감상하시면서 선생님들께서 아, 이렇게 수업해야겠구나 영감을 얻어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픽셀아트를 살펴볼게요. 픽셀아트는 학생들이 스스로 즐기면서 재밌게 활동할 수 있어 선생님들께서 부담 없이 학생 중심 수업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거든요. 우선 학생들이 그린 픽셀아트 작품부터 보시면 옆에 그림을 보고 따라 그리는데 만족해버려요. 뭔가 좀 아쉽죠? 심지어는 선도 삐뚤어지고 자기 마음대로 곡선을 그리는 등 픽셀아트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도 보이네요. 그렇다면 이 학생들은 마인크래프트 속 세상에서 픽셀아트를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제가 학생들과 픽셀아트 수업을 진행해보니 학생들은 다양하게, 정교하게, 독특하게 이런 세 가지 방식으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더라고요. 지금부터 그들이 만든 작품들을 천천히 살펴볼까요? 물론 여기서도 처음에는 인터넷에 있는 픽셀아트 작품을 검색해서 보고 따라 그려요. 친구 것을 보고 예쁘다 감탄하면서 함께 만들기도 하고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파이리의 모습, 재미있게 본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모습, 과일, 똑같은 모습의 픽셀아트가 자주 보이죠? 그러다가 단순히 따라하는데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고 싶은 열망이 생기는가 봐요. 인터넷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나만의 캐릭터, 지금 살펴볼까요? 절 유심히 보던 아이가 만든 작품이에요. 저라는데요. 닮았나요? 이 옆에 정체불명의 작품은 뭘까요? 뭐야 이거? 자신만의 이모티콘을 만드는 모습, 뭐처럼 보이세요? 이게 뭘까요? 주걱이라네요? 네, 주방에서 일하고 있는 자신의 어머니의 모습을 표현했어요. 어머니가 참 인자하게 생기셨구나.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모습이 또 보이죠? 스펀지밥이네요. 닭, 마인크래프트의 스티브의 모습. 요즘 인기 있는 웹툰의 캐릭터를 자신의 캐릭터로 만들었어요. 나만의 방식으로 표현한 짱구의 옆모습. 다양한 모습의 공룡이죠? 근데 이 학생은 사실 미술 시간에 별로 협조적인 적이 없었어요. 매번 대충 그리고 대충 색칠한 뒤 수업 시간에 떠들기만 하는, 밤마다 그런 친구들 꼭 있죠? 하지만 이 학생은 마인크래프트로 미술 활동을 하자 오히려 시간을 더 달라며 다양한 모습의 공룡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전 이 학생의 이런 모습을 처음 봤어요. 마인크래프트 엔더맨이라는 캐릭터인데요. 병아리의 하트, 고양이의 모습. 이건 인터넷에 있나요? 너무 잘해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버섯 캐릭터, 그리고 머리에 똥을 쥐고 있는 캐릭터. 전부 아이들이 만든 캐릭터예요. 우주선을 손에 들고 있는 거인. 뭔가 특이하게 생겼네요. 티엔티 블록으로 만든 티엔티, 황금 블록으로 만든 골드, 그리고 황금 곡괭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영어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글씨도 척척 써네요. 햄버거, 감자튀김. 그러다가 점점 정교하게 표현하기 시작해요. 마인크래프트 속에 있는 물, 우유, 용암의 모습인데 명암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표현했어요. 자세히 보면 위에 물과 아랫물 색깔이 달라요. 우유도 섬세하게 표현한 게 보이시나요? 물론 용암도 마찬가지예요. 마인크래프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이아 곡괭이, 검, 도끼의 모습이에요. 자세히 보면 꼼꼼히 관찰한 뒤 손잡이에 명암까지 표현했어요. 사람 캐릭터, 그 옆에 꼼꼼히 관찰한 듯한 햄버거. 정말 먹음직스럽죠? 그리고 그 옆에는 우와, 만화 속에서 있었던 포켓몬이에요. 사십 분이 넘게 쉬지 않고 집중해서 정말 열심히 만들더라고요. 누가 억지로 시킨 것이라면 이렇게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 작품을 보고 질투가 났는지 다른 학생들도 하나 둘 크고 정교한 캐릭터를 만들어 보겠다고 다짐했지만 시간도 공간도 부족해서 실패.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이제 정말 독특한 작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웃집 토토로의 모습이죠? 별 특별할 게 없는 픽셀아트 작품일 수도 있었지만 토토로의 모습은 세로로, 그리고 우산은 가로로 표현해서 우산의 모습이 좀 더 생동감 있게 표현되었어요. 여기 보이는 학생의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칼, 투구, 갑옷. 비록 아까 전에 정교화된 모습을 보여준 칼, 투구, 갑옷에 비해서 단순하지만 물건 파는 사람은 세로로, 물건들은 가로로 그려서 뭔가 입체적인 모습이 되었어요. 그렇지만 픽셀아트라고 봐도 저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작품은 뭘까요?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은 잠시 뒤에 계속하도록 할게요. 아까 본 스펀지밥의 캐릭터죠? 하지만 뒤에서 보니 아주 먹음직스러운 햄버거와 그 햄버거에서 눈을 떼지 못한 스펀지밥의 매우 긴장감 넘치는 모습이 생생하게 표현되고 있어요. 사실 이 닭 캐릭터도 롤러코스터 닭을 표방으로 한 신개념 놀이공원의 모습이라네요. 쓰레기섬 영상을 보여줬더니 무인도를 만들었던 학생이에요. 여기서 특이한 건 글씨를 썼다는 것, 무인도와 학생 캐릭터를 만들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진짜 물이라는 거죠. 진짜 물을 통해서 무인도를 만들었더니 더 실감난 표현이 되었어요. 제가 굉장히 실감난 표현이라고 칭찬을 해주었던 학생의 작품인데요. 담배, 금연이라는 글씨가 보이나요? 이 글씨는 거미줄로 만들었어요. 거미줄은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연기로 표현할 수 있다던데요. 잘 보이지는 않지만 담배 연기를 통해서 금연을 알리는 모습 참신하지 않나요? 하지만 제 모든 픽셀아트 수업을 통틀어서 절 가장 놀라게 한 학생의 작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뭘까요? 뭔가 다리가 네 개도 있고 사다리도 있고 문도 있는데, 네, 이 작품은 망친 작품이라고 학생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학생이 의도한 건 바로바로 다양한 각도에서 생각해보기, 옆에서 본 모습, 위에서 본 모습, 밑에서 본 모습을 모두 다른 형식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이죠. 자, 위에서 보면 물고기, 앞에서 보면 집, 그리고 옆에서 보면 강아지의 모습이 되도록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학생은 망쳤다고 너무 아쉬워했는데요. 픽셀아트의 세계에서 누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힘, 그들이 마인크래프트 속 세상에서 픽셀아트의 모든 과정을 스스로 즐겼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방금 전 학생의 작품을 보고 제가 감명받아서 만들어 본 작품이에요. 앞에서 보면 집, 옆에서 보면 멍멍이, 위에서 보면 사람. 제가 만들어 보니까 정말 어렵더라고요. 육 학년 이 학기 쌓기나무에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 학생들과 여러 작품을 만들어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픽셀 아트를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하면 또 어떤 점이 좋냐고요? 다양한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픽셀 아트의 모습이지만 사실 이거는 수학 시간 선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을 응용한 작품들이에요. 키위의 모양, 수박의 모양, 수박바의 모양은 선대칭 모양이죠. 선대칭 또는 점대칭 도형의 모습. 학생들이 픽셀 아트를 응용해서 자유롭게 선대칭, 점대칭 모양을 꾸며보았어요. 응용 수업을 할 수 있겠죠? 다양한 모양의 선대칭, 점대칭 도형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멋진 모습의 선대칭, 점대칭 도형의 모습을 학생들이 직접 만들었어요. 자신이 꿈꾸는 직업인 가수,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 픽셀 아트를 이용하기도 했고요. 제빵사, 피아니스트도 잘 볼 수가 있죠? 육 학년 일 학기 사회시간, 감명 깊었던 역사의 한 장면을 마인크래프트로 표현해봤어요. 안중근 의사의 총에 맞은 이토 히로부미의 모습을 픽셀아트로 표현했어요. 그 실감나는 긴장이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픽셀아트는 한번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표현하는 방법만 알게 되면 다양한 방식으로 수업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지금 시작해보세요. 놀라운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